이, 영, 사, 아.
자, 십삼 번. 이거 그렇게 많이 했는데 왜 이걸 못 풀었어?
십삼 번을 모르는 사람이 있다고요?
한 번은 누가 풀어?
이걸 모르냐?
십삼 번 누구세요?
자, 이거 알파 넣고 영 된다, 베타 넣고 영 된다 이거잖아.
나도 마찬가지.
어, 저기 시험지 가서 풀고 있어? 고 이거 적혀 있는 거.
왜 이렇게 어렵게 풀었니?
이거 이렇게 푸는 거 아니야?
나 그냥, 나 그냥 X 두 개가 사여가지고 사, 사 했는데 사 했는데
그러면 이제 자, 이거의 근을 구하려면 이제 이 부분이 알파나 베타 되면 되는 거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알파가 알파 또는 베타다.
아, 진짜.
아,
그래서 x는 알파 넘기면 이분의 이 알파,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를 여기 더하고 여기 더하고 이 나눠서 쓴 거야.
맞아요.
이게 엑스 원, 엑스 투입니다.
나 저렇게 풀었어.
오, 임주성.
자, 이것도 마찬가지. 이 부분이 알파나 베타 되면 되는 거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알, 베타가 알파 또는 베타입니다 해서 똑같이 x값 구해보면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이분의 이 이 베타 이렇게 돼서 이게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포 다 더하면 그냥 알파
맞아요. 이분의 이 베타.
이 알파 플러스 그쵸.
베타 두 번씩 나와요.
네.
어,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아, 그렇게 똑같진 않고 그렇지만
다 더하면. 그리고 십사 번은 모든 시험지에 다 있죠?
네.
같다고 놓고 판별식 D는 영 쓰는데 K에 대한 항등식으로 푸는 거.
네.
네.
계산해줘? 복잡해?
진짜 어렵, 진짜
아니요. 귀찮아요, 그거.
세 번, 세,
어렵다.
할 수 있지?
세, 세 항을 두 번 제곱해야 되긴 했는데 계산 안 해.
십오 번은 다 잘 푼 거지?
십오 번 저 못 풀었어요.
어?
에?
에, 이거 대입하면
자, X는 이에서 최대값 삼이다. 이게 뭔 뜻이야?
X 마이 A X 마이너스 이 제곱 플러스 사.
아, 똑같,
어.
아, 짜증나.
전개하면 끝입니다.
짜증나.
자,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위로 볼록이에요.
뭐하냐?
A 음수다. 이거 맞잖아, 이제. 그 다음에 전개하면 자, 이렇게 돼서
자살하고 싶겠다.
자, 이렇게 돼서 이게 B입니다.
맞아요.
그쵸.
이게 C입니다 하면은 니은, 디귿 다 해결.
다 생각났습니다, 갑자기.
끝이야?
아, 그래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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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시험지 있거든?
아,
갖고 풀고 있어.
네, 예쁩니다.
자, 이제 십육 번부터가 어려운데, 이제 십육 번부터 이제 다 잘 못 풀었을 텐데,
동생 아니야, 맞습니다.
이걸 못 푼다랄까나?
십육 번, 이십 번은 할만해, 사실.
맞아요.
저희가 수학을 잘하네요.
감사합니다.
자, 먼저 이거 내가 강조를 몇 번 한 것 같은데,
아유,
맞아요.
축의 방정식.
이게, 어, 맞아. 축방.
이게 이제 계속 나오잖아. 이렇게 실제로 나와, 시험 문제로.
아, 맞다.
아니, 양주도 좋네.
어? 얘, 이 보자마자 뭐?
뭐,
축이 뭐다?
찔러.
삼.
마이너스 삼.
x는 삼이다.
아, 그러니까 x는 삼.
얘네 둘의 평균이 축이야. 그러니까 삼 기준으로 몇 뺐을 때 몇 더했을 때 똑같은 y값이 나온다는 거니까 x는 삼이 대칭이 된다라는 거지, 그지?
네. 몰라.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이부터 육 사이에서 최대값, 최소값 알려줬거든?
네.
자, 여기서 이제 너희가 쉽고 빠르게 풀려면, 자, 이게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의 정, 정보는 없어, 그지?
네.
두 가지 그래프를 내가 그려볼게.
네.
자, 첫 번째 아래로 볼록. 자, 여기가 삼이야.
네.
자, 그럼 이부터 육을 표현하면 이는 가까이 있고 육은 멀리 있으니까 이제 이만큼 범위에서 최소는 꼭지점, 그지?
네.
네.
최대는 육에서 나와요, 그죠? 음.
네.
그럼 이 그래프에서 여기는 마이너스 십이고 여기는 팔이야, 이렇게 나온 거야, 그지?
네.
음. 그럼 이제 너희가 이제 원래대로 식을 풀려면 이렇게 했을 거 아니야. x 빼기 삼 제곱 마이너스 십하고 육 넣었을 때 팔이야 해서 육 넣고 팔 넣고 계산하면 나오겠지, 그지? 근데 그거 대입 안 하고도 나 a가 몇인지 알아요, 저는.
어떻게요?
어떻게 하냐면, 자, 몇 칸이야?
세 칸.
그럼 이게 몇 칸 나와야 돼?
아홉 칸.
열여덟.
그치? 삼 제곱 나와야 되지, 그치?
아,
근데 지금 차이 몇이야?
아.
열여덟.
십팔이지?
네.
그럼 몇 곱해야 돼?
이,
열여덟.
이 곱해야 되죠.
아,
네.
그러면 이가 바로 이겁니다.
이에 이. 오.
알겠어요?
오.
뭐라고요?
한 번만 다시요.
아, 헐. 진짜 천재.
네, 한 번만 다시.
아니, 내 이차함수에서 중요한 형질이 이거 좌우 대칭이어서 가로선 그으면 이거 다 똑같다. 어? 이거랑 그 다음에 이 꼭지점 기준으로 가로로 뭐 k만큼 가면 세로로는 몇 칸 간다? k제곱 간다 이거야. 어?
오.
이게 성질이야.
와.
근데 이제 이차항 계수가 일이 아니면 여기 이차항 계수가 추가로 곱해줘야 돼. 알겠어?
넵.
어. 그래서 이게 십팔 차이기 때문에 세 칸 가는데 십팔이니까 아, 최고차항 계수 이였구나 바로 알 수 있어요.
아, 그렇네요.
네.
알겠죠? 이렇게 빨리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이렇게 위로 볼록도 그러면 빨리 찾을 수 있겠지.
네.
자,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이하고 여기 육이니까 지금 이번엔 여기가 팔일 거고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십일 거 아니야.
네.
네.
근데 얘도 이제 십팔 차이잖아. 이거 차이는 똑같이 세 칸이고 삼 제곱이어야 되는데 그럼 여기 식은 뭐라고 쓰면 되겠어?
저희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삼 제곱 플러스 팔로 쓰면 되겠지.
네.
네.
어. 요, 요 이제 후보는 이거 아니면 이거고 다 해서 이건지 이건지 이제 선택하고 나온 거지.
네. 네.
다의 조건에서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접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연립했을 때, 이렇게 연립했을 때 완전 제곱식 나오는지 확인하면 돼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연립하면 완전 제곱식이 안 나옵니다.
음,
접한다고 하면 판별식 D는 영인데 이게 이제 여긴 미정계수가 없잖아.
네.
그러니까 실제로 완전 제곱식이 나와줘야지 접하는 거야, 그치? 연립했을 때.
네.
그럼 얘네 둘을 연립하면 식이 완전 제곱식 돼요. 자, 이렇게 얘네 둘 이항하면은 식 어떻게 되니? 이 엑스 제곱 넘어가면 마이너스 팔 엑스 넘어가면 플러스 팔 이렇게 돼서 완전 제곱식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완전 제곱식 안 돼서 탈락이고 요게, 요게 답이야.
오.
아,
그러면 x축과의 교점의 좌표를 더하라. 그러면 두 근의 합 해서 육이지?
네.
네.
자, 십칠 번은 뭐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왜 냈는지, 뭐 이 학교에서 프린트를 낸 건지 뭐.
네.
십칠 번 풀이 해주시나요?
화장실 갔다 올게요.
네. 십칠 번은 그냥 뭐 나왔으니까 설명은 해줄게. 그냥 얘가 설명한 대로 숫자 넣으면 돼. 어려운 건 아니었어. 자, 그냥 그 식에다가 쭉 대입하면 돼요. K 오분의 십삼 엠. 너희 가우스 기호를 봤지? 중삼 때부터? 뭔지는 알지?
네.
응. 자, K는 뭐라고 했냐면 이거는 일. 그 다음에 요 M 값은 month인 것 같은데 달인데 달에서 이를 빼라는 것 같아. 보니까 일월이면 십일 대입하고 이월이면 십이 대입하고 삼월이면 일, 사월이면 이, 이를 빼서 대입하라는 뜻인 것 같아. M이, 그지? 그래서 이거는 월 빼기 이를 대입하세요 뭐 이런 뜻인 것 같아. 걔가 설명해 준 게 뭐 전해, 전년, 그해 뭐 이런 말은 크게 신경 안 써도 돼. 그냥 숫자를 넣을 거니까. 그 다음에 D는 연도의 뒤 두 자릿수. 그 다음에 C는 연도의 앞 두 자릿수. 자, 그래서 그냥 갖다 넣으면 돼. 자, 몇, 몇 년, 몇 월, 며칠이라고 그랬어?
이천구십구 년이요.
이공구구 십이월 삼십일일. 자, 그럼 이제 K에다 일 넣으라고 했으니까 삼십일 넣고, 그 다음 여기 M은 month인데 두 달 빼라고. 그럼 십이에서 두 달 빼니까 십이잖아. 백삼십 빼기 일 나누기 오. 그 다음 연도 앞 두 자, 아니, 뒤 두 자리 구십구, 사분의 구십구, 앞 두 자리 사분의 이십, 마이너스 이십 곱하기 이, 사십.
사분의 마이너스 사십.
그냥 이게 계산이야. 아무것도 아니어서 문제만 엄청 길었지 아무것도 아니야. 삼십일. 자, 이게 이백, 백이십구여갖고 몇 나오냐?
이십오인가? 백삼십이, 이십육이거든. 오분의 백삼십이? 근데 일 뺐으니까 이십오로 나온다. 가우스, 가우스가 이제 소수점 버리는 거잖아, 그치?
네. 네.
아, 처음 알았어요.
아, 저는 가우스 기호를 몰랐어요.
아, 몰라. 아, 가우스 기호가 뭔지 몰라? 자, 이 점 칠 이러면 이거 그냥 이로 나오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 숫자보다 작은 최대 정수. 이 설명이 안 돼 있구나, 그러고 보니까.
어,
나와 있는데?
그럼 어떻게 풀죠?
아,
소수 부분을 제외한 정수.
근데 가우스가 수하에서 나와요.
어, 그러니까 뭐 일 점 공.
아, 나와 있네요.
뭐 수상에도 있고 있어.
나와 있다고? 가우스.
그래요?
여기 나와 있는데?
아, 적혀 있네, 식 밑에. 소수 부분을 제외한 정수 이.
뭐 하는 거야, 수아.
아, 나는, 나는 멍청한.
이게 근데 나중에 음수가 들어가면 이거는 마이너스 이야.
왜요?
맞아요.
에?
얘보다 작은 최대 정수여서
작은 거니까.
어, 헐.
양수일 때는 버리는 것처럼 보이는데 음수일 때는 올리는 것처럼 보인다.
월요일이 뭐지?
그렇네. 진짜 천재.
진짜 것 같아.
자, 그러면 얘는 백이면 사분의 백이면 이십오거든.
어.
근데 이십오가 좀 안 돼.
네, 그럼 이십사.
이십사야. 그래서 그 다음엔 사, 오, 이십 그냥 정수 들어가면 그냥 나오면 된다. 정수 그냥 나오면 돼 이렇게.
네.
그래서 오, 오.
오.
그래서 그냥 이거 계산하면 돼.
그러고 칠로
아, 진짜 쉽다.
계산하면 백사십사가 나오고 이거를 칠로 나눈 나머지
나누면 되겠네요. 자요.
사지?
네.
뭐 굳이 이 단, 우리 배운 시험 범위
목요일?
그렇네.
단원으로 얘기하면 나머지 정리 문제였네.
목요일.
월화,
나머지 사야.
아,
그냥 이거 찾는 거네. 나머지 사니까 월, 화, 수, 목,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그냥 얘가 하라는 대로 그냥 하면 되는
아, 진짜 쉬운데.
달력에서 달력에서,
문제였어. 그냥 별건 아니었고.
어, 나도.
달력에서 체크해 볼게요.
어?
잠시만요.
뭐를?
이천구십구 년.
아, 확인해 본다고?
네. 중요해가지고.
맞겠지. 식을 뭐 날로 세운 건 아니겠지 뭐.
나로 셌을 수도 있으니까. 맞췄다.
자, 허근 알파 갖는다. 이거 한번 봤어 이거. 마플 시너지에도 있고 뭐 블랙라벨에도 있고 일품에도 있고 실용 문제집에 다
맞아요.
오호.
있어요.
진짜 목요일이야.
자, 어떻게 하냐면 근이니까 이거 여기 대입.
대박이다.
그래서 알파 제곱 마이너스 p 알파 플러스 p 플러스 팔은 영이다. 오케이?
네.
자, 그래서 알파 제곱은 p 알파 마이너스 p 마이너스 팔이다. 이 식을 이용해서 차수를 낮출 겁니다. 자, 질문한 이 식 알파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 실수가 되길 원한대. 그래서 요걸 이제 차수를 쭉쭉 낮춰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전개 일단 합니다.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제곱 삼 알파 마이너스 일. 자, 알파 제곱으로 이제 일 차를 낮출 거니까 요거를 이 두 개를 내가 알파로, 알파 제곱으로 묶어볼게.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제 이 알파 제곱을 얘로 바꿔 쓰겠다는 거야. 그래서 p 알파 마이너스 p 마이너스 팔 알파 마이너스 삼, 삼 알파 마이너스 일.
아, 아, 쉬운데.
음.
전개를 하면 여기 이제 또 p 알파 제곱이 하나 또 나타나요. 그 다음에 일 차항은 얘랑 얘랑 더하는데 여기 p랑 곱해서 해야 되는구나. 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가?
응.
그치? 어, 나 계산 잘못했네. 자, 마이너스 어떻게 되냐? 더하면 마이너스 사 피 마이너스 팔 알파 이렇게 되네. 맞지?
네.
자, 그 다음 이제 얘네 둘 곱하면 플러스 삼 피 플러스 이십사 뒤에 삼 알파 마이너스 일.
삼 알파는 왜 안 들어가요?
어?
저기 사 피로 알파로 묶었잖아요.
어디? 아, 이거 이제 같이 묶을 거야, 이제.
어, 네.
아, 이거 전개만 한 거. 자, 여기 알파 제곱에 다시 이거 넣어야 돼. 그래서 p 전개 바로 좀 할까?
P제곱 알파.
p제곱 알파 마이너스 p제곱 마이너스 팔 피 이렇게 될 거고, 그다음 요거 둘 같이 계산 좀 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사 피 마이너스 오 알파 이렇게 되고, 남은 거 계산하면 삼 피 플러스 이십삼.
아, 헷갈려.
자, 마지막 한 줄. 자, 더 이상 차수는 더 안 낮춰지고 알파 들어간 것만 모아보면 p제곱 마이너스 사 피 마이너스 오 알파 이렇게 묶이고, 알파 없는 거 그냥 마저 뒤에다 씁니다. 자, 이렇게 됐어. 자, 이렇게까지 한 이유가 뭐냐?
답이 일 번이구나.
자, 이게 이제 조건이 실수야 라는 조건으로 결론을 내야 돼.
어려워. 어려워.
지금 보면은 p는 뭐냐면 실수예요.
세 번 딸려서.
p는 실수.
못할 것 같아, 지금.
알파가 허수입니다.
네.
그러면 이 식 전체는 복소수인데 여기가 이제 허수인 거고 요거는 실수, 이거 실수니까 요 부분이 사라지면
아,
실수가 됩니다.
실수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얘가 영입니다. 결론이에요.
오,
그래서 p제곱 마이너스 사 피 마이너스 오가 영입니다.
오, 야,
그래서 여, 여기서 이제 p값 구하는 건데 두 근의 곱 물어봤으니까
마이너스 오.
그냥 마이너스.
그냥 마이너스 오로 처리하시면 돼요. 두 근의 곱.
오구나.
와, 어렵다.
한두 번 봤어, 그지? 자, 십구 번. <clears throat> 제일 어려운 문제는 십구 번이었던 것 같아.
너 좌표 다 구했어?
좌표?
원좌표 구했어?
아니?
아니, 구했는데 왜 안 나오지?
힘들겠다.
쌤, 사회 있잖아요.
음. 어.
일주일 전에 하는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충분할 것 같은데.
어, 진짜요?
근데 범위가 칠십일 조까지던데.
진짜요? 그럼 일주일 전에 해야겠다.
어,
칠십일 쪽까지요?
어, 책, 책이, 책 칠십일 쪽.
네, 책에 쓸데없는 게 <laughs> 되게 많아가지고.
맞아.
자, 이차함수 나왔고 여기 직선 나왔어. 그래서 여기 교점 표시돼 있고요.
네.
자, 문제 잘 읽어보면 이 P하고 Q의 중점이 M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M의 좌표. 네.
일.
일이래.
네.
그러면 여기에 X좌표가 일이라는 거지.
네.
그럼 뭘 알려준 거야?
M의 좌표.
그치, M의 X좌표를 알려준 거야, 그치? 근데 이 M은 뭐냐면 P하고 Q의 중점이니까 피큐는 얘네 둘의 교점이죠, 그죠?
X의 합. 네.
그러니까 얘네 둘을 연립해서 식 쓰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아, 근의 합이네요.
그치?
헐.
그럼 여기서 이 두 근을 내가 알파, 베타라고 하면 이 알파, 베타 뭐냐면 P의 X좌표고 Q의 X좌표야. 그치?
네.
음,
그러면 얘는 뭐냐면 요 좌표는 얘네 둘의 중점이니까 둘의 평균값이 일인 걸 알려준 거야.
네. 이네.
이해돼?
네.
어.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이.
어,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일인데 이게 이라는 거 알려준 거예요.
네.
어, 왜 이냐면 요 일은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이라고.
이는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예요. 알겠어요?
네.
중점 구하는 거 알겠지? 알겠지? 어.
아,
이해됐어?
네.
어. 자, 두 근의 평균이 일이어서 두 근의 합은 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두 근의 합은 이입니다. 그래서 A 값이 바로 나와요.
A 값을 꼭 구했어야 됐던 건가요?
A는 사분의 일. A 구해, 안 구하고 어떻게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있어요?
A는 구해야 돼. 자, A는 그래서 이렇게 곱하 나누면 사분의 일 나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사분의 일 넣고 식 일단 다시 써볼게. 자, 분수 있으면 불편하니까 일단 사를 곱하고. 자, 그럼 여기 두 근을 구하면 알파, 베타 구할 수 있어. 그지?
네.
근데 근의 공식을 써야 돼. 그지?
음.
근을 구하는 건 좀 별로지? 뭐 이제 다 구할 수는 있어.
네.
이제 다 아니까. 이 좌표도 알고 이 좌표도 구할 수 있고 다 구할 수 있어. 여기도 구할 수 있고, 그지? 그래서 얘가 지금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더하라고 했는데 다 구해갖고 계산해도 되는데 루트 있는 상태로 계산하기 싫잖아, 그지? 그러니까 우리는 아직 알파, 베타는 구하지 않고 그냥 이 넓이하고 이 넓이를 그냥 알파랑 베타로 표현만 먼저 해보자. 알겠지?
자, 일단 먼저 아래 좌표는 얘가 x축하고 만난 점이니까 몇이야?
일.
마이너스 이지 왜 일이야? 마이너스 이 넣으면 y좌표 여기가 일이고.
아, 아,
그렇지?
네.
어.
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몇이야?
일.
지금 우리 여기를 알파라고 놓은 거니까 에이치 투의 x좌표가 알파인 거야, 그지?
아,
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는 알파에서 마이너스 이를 뺀 값.
뺀 거.
그러니까 여기가 알파 플러스 이예요.
오,
맞지? 여기는 알파 플러스 이고, 그럼 이거는 알파 뭐 여기다 넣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돼.
그거는, 네.
지금 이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라는 거는 이 삼각형에서 가로랑 세로의 비율이
아,
이 대 일.
이 대 일이라는 거죠.
네.
네.
다시 가로 세로 비율이 이 대 일. 그러니까 여기가 알파 플러스 이면 여기는 이 값의 절반이야, 그지?
이분의 오,
음. 그럼 밑변하고 높이 아니까 넓이 바로 쓸 수 있지.
네.
네.
어떻게 적혀? 그러니까 밑변이 알파 플러스 이고 높이가 이분의 일 알파 플러스 이라고. 얘 절반이라고. 높이가 이 대 일. 기, 기울기 쓴 거야. 그 다음에 이분의 일 또 곱해야 되죠? 그럼 이게 이제 요 조그만 삼각형의 넓이에요.
오, 네.
됐지? 자, 이번엔 이 큰 삼각형 넓이도 계산을 해볼 건데 방금 했던 계산이랑 거의 비슷하겠죠? 자, 여기 내 베타라고 놨다? 그럼 여기 x좌표 베타야.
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 길이는 베타 플러스 이지? 얘에서 얘 빼야 돼, 그지?
네.
네.
항상 길이 구하려면 오른쪽 좌표에서 왼쪽 좌표 빼면 돼.
네.
음. 그래서 베타에서 마이너스 이 빼서 베타 플러스 이입니다. 그러면 이만큼은 방금 얘기했듯이 여기도 이 대 일 될 테니까 이분의 일 베타 플러스 이가 되겠지?
네.
그러면 식이 똑같지 않겠어?
네.
그지? 그러면 이분의 일에 베타 플러스 이 곱하기 이분의 일 베타 플러스 이. 그럼 이게 이제 얘가 구하라고 한 값이고요. 그럼 이 사분의 일 다 묶어주고 여기는 알파 플러스 이의 제곱되고 여기는 베타 플러스 이의 제곱돼요. 그럼 전개하면 우리 근과 계수 관계로 다 정리되는 식 나오겠지? 그래서 사분의 일에다가 알파 제곱, 베타 제곱도 나오고 사 알파, 사 베타도 나오고 사 더하기 사에서 팔도 나오겠네요. 됐지? 자, 그러면 이 값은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로 계산할 거니까 여기 두 근의 합 몇? 이지?
네.
이의 제곱 사. 지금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로 우리 계속 시작했다 처음부터, 그지?
네.
어.
자, 사 마이너스 곱은 마사. 그래서 플러스 팔. 그래서 얘가 십이예요. 사분의 일에다가 십이. 요게 이였으니까 팔.
이.
여기 팔. 그래서 이십팔 해서 칠.
와, 이건 사진을 찍어야 될 것 같아.
오, 쉽다.
그치? 풀이가 생각보다 오래 안 걸렸네. 어? <laughs> 뭐 사진 제대로 못 찍었습니다. 영상 올릴 거니까 봐. 자, 이십 번은 별로 안 어려워. 사실 십구 번에 비하면. 그냥 식만 쓰면 돼.
네.
뭐, 그 x축하고 만나는 점 다 줬으니까 식 쓰는 거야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여기가 감마. 그래서 요 알파에 해당되는 게 F, 여기가 G. 자, 그럼 에프엑스, 지엑스 식부터 써볼게. 자, 최고차항 계수 일이라고 줬다. 그래서 그냥 x 빼기 알파랑 x 빼기 감마 쓰면 돼.
어,
그 다음에 지엑스도 똑같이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 쓰면 된다.
아, 나 이거 틀었어요.
최고차항 계수 일이라고 줬어. 그지? 문제 잘 읽으세요.
아, 잠시.
항상 문제에 답이 있습니다. 자, 뭘 구하라고 했냐면 에이치엑스의 최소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 둘 더한 거래. 그럼 이거 둘 더하기로 이제 식 써보면 이렇게 될 텐데 다 전개를 할래? 어떻게 할래?
전개 다 해주세요.
나 안 할 건데.
아쉽다.
아, 전개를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더하면 돼. 근데 전개를 조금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거 똑같은 거 들어있잖아.
묶어버려.
묶자. 그래서 x 마이너스 감마로 묶어주면 얘랑 얘 더한 거 적히는 건
아,
헐.
알겠지? 그래서 이엑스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돼요. 그런 다음 전개하면 훨씬 낫지? 두 번 전개해서 더하는 것보다.
네.
두 번 정리하는 게 낫지 않나?
야,
직접 해봐.
그냥 알아서 해.
비교해봐 직접.
네.
자, 이렇게 곱하면 이엑스 제곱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더해주면 알파, 베타는 한 번씩 나오고 감마는 이가 곱해져서 이렇게 일 차 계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상수항은 뭐 나올 텐데 뭐 별 관심 없어 사실. 자, 뭐 구하래? 이거에 최소 구하래.
네.
최소가 될 때 x 구하래.
네.
결국 뭐 구하는 거야?
축.
축 구하는 거잖아. 그럼 바로 여기서 완전 제곱식 만들지 말고 축방 써.
네.
그럼 뭐야? 축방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이.
그럼 몇이니 축은?
이분의 알파 플러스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에이니까 사가 될 거고, 그지?
사분의. 네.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되고 얘만 분자로 올라가면 끝 아니야?
여기서 이거 못하지 않나?
맞아요.
그 끝이 이게.
오,
그 십육 번, 십구 번, 십팔 번 말고는 뭐 다 할만 했던 거죠?
네.
네. 쌤, 근데 고기차식 그 곱셈, 아니 곱셈 공식 있는 거 있잖아요.
인수분해. 어. 인수분해? 곱 이 차식?
네. 그 곱셈 공식이 뭐였죠?
X 제곱, xy, y 제곱, x 제곱, xy, y 제곱, x 네 제곱, x 제곱, y 제곱, y 네 제곱. 이거 물어본 거 맞아?
맞아요.
응.
근데 오여가지고 안 되잖아.
왜?
뭐야?
아, 구 번의 디귿?
어떻게 알았어요?
구 번의 디귿은 이게 아니지.
왜요?
치환해야 돼, 치환.
왜, 왜? 아니, 그러니까 그거 아는데 왜 저게 아니지?
저게 되려면 x제곱이 마이너스.
여기가 제곱이어야지. 여기가 지금 제곱, 완전 제곱이니까 여기 제곱이어야 되는데 이거 제곱 아니잖아.
오 때문에 안 되잖아.
얘도 네 제곱이었는데 얘 루트 삼의 네 제곱 할 거야?
그래서 틀린 거 아니었어요?
이거 인수분해 못한다고요?
아니, 그거 틀렸다고요.
아,
아니, 그 이수는 했어요. 해서 나오긴 했어요.
이거, 이거, 이거 기준으로 만드는 거 알지?
네네, 알죠.
어. 그러니까 이, 이거가 적용되는 애가 있고 이 중에 적용 안 되는 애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이 형태가 다 이걸로 적용된다고 생각하면 안 돼.
아,
되는 거 있고 안 되는 거 있어.
네. 어,
이거 육 엑스 제곱 플러스 구 마이너스 x제곱. 그래서 요게 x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 그래서 합차.
귀엽다.
진짜.
사회가 제일 어려워.
명 어.
쌤 이것만 풀어요?
음.
쌤, 이제 끝났어요?
응.
너무, 너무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
쌤, 저
아, 피오 시험 어렵던데.
뭐 더 할래?
애들.